복소수 Z와 킬러프 Z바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 있다. 자, Z를 A 플러스 B로 둡시다. 물론 A, B는 실수겠죠. 그럼 Z 플러스 Z바 A 플러스 BI 플러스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. 그죠? 는 2A는 6이 되고 A는 3이 됩니다. ZZ바 곱하기는 A 플러스 BI A 마이너스 BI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됩니다. 이게 9가 되고 A가 3이면은 그죠? 9 더하기 B제곱은 9, B는 그러면 0이 되네, 그죠? 그럼 결국은 Z는 3이 됩니다. 그죠? 맞죠? 3밖에 안 되잖아, 그죠? B가 0이니까. 그러면은 요거 주진시 요거 있죠? 요거를 갖고 와서는 Z가 그냥 3이 돼버리고, 그죠? 그 다음에 1 플러스 루트 2i가 되잖아요, 그죠? 그러면 우리 뻔하네 또 이거 1 마이너스 루트 2i를 다 분모 분자에 곱하고, 그러면은 분모는 1 플러스 2가 되죠. 3이 되네. 1 마이너스 루트 2i는 자, 나눠지고 뭡니까? 실수 부분이죠. 실수 부분은 요거잖아요. 그죠? 답은 1이 됩니다.